안녕하세요. 박용준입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과정은요, 어, 간단한 과정인데요. Spring Boot 개발 환경 구축을 하는 내용을 짧은 강좌로 한번 여러분들하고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Spring Boot 개발 환경 구축은 뭐 방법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제가 사용한 방법은 좀 독특하게 어, 현재, 현재 시점까지는 아직은 국내에 없는 강좌예요. 그래서 뭐 어떤 걸 사용하냐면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로 Spring Boot 개발하기 주제로 이번에 짧은 강좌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Spring Boot를 개발할 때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게요, Eclipse라는 이름의 도구를 사용한다든가 IntelliJ와 같은 도구를 많이 사용합니다. 또는 Spring Tool Suite라고 해서 에스티에스라고 해서 스프링 이제 스프링 개발 관련된 전용 어, Eclipse 이제 plugin이 포함된 어, 도구를 사용한다든가 이러한 어쨌든 Eclipse 또는 IntelliJ와 같은 도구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어, 제가 준비한 내용은 오픈 소스이면서 이제 가볍다. 이제 가벼운, 가볍고 빠르게 개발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Visual Studio Code로 Spring Boot를 개발하는 방법에 포커스를 맞춰서 어, Spring Boot 개발 환경 구축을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숙달된 상태에서는 한 시간 만에 Hello World를 찍어줄 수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한 시간이라는 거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뭐 Windows 운영체제 딱 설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작해서 한 시간 내 화면에 Hello World를 찍어낼 수가 있습니다. 더 빠르게 하면 삼십 분도 찍어낼 수 있겠죠. 그런데 강의하면서 제가 어, 이 다음 강좌에서 이제 그 진행하는 게 개발 환경 구축 A에서 Z까지예요. 그래서 Hello World까지 찍는 거를 한 시간 만에 어, 보여드릴 건데요. 어쨌든 Visual Studio로 Visual Studio Code로 Spring Boot 개발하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박용준이고요. 온라인에서 레드플러스라는 이름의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고요. 현재 시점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엠브이피 이공일구 이공이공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어, 중반까지 마이크로소프트 엠브이피라는 이름의 타이틀을 가지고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비주얼 아카데미 닷컴이라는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내용은 현재 강좌하고 가장 잘 어울리는 옷을 입었을 때 제가 자바라는 것도 보이고요. 자바, 어, Spring Boot를 뭐 이제 Azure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에 올릴 수 있는 이 환경을, 어, 이제 강의했을 때 촬영했던, 했었던 모습이고요. 자, Spring Boot는 이미, 아, 그 여러 가지 방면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Spring Boot란 단어를 들어보셨던 분들이 아마 이 강의를 가장 많이 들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Spring Boot를 이제 처음 시작한다 하신 분들이 이 강의를 들어보실 수 있을 텐데요. Spring Boot를 한 줄로 정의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한 줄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Spring Boot는요, 자바 기술을 사용합니다.
즉 자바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합니다. 물론 뭐 Kotlin도 있고 등등등 있는데요. 일단은 기준은 자바 기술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뭐를 만들기 위한? 일단은 웹 응용 프로그램 제작을 위한 웹사이트, 홈페이지, 웹 애플리케이션, 웹 응용 프로그램, 웹 기반의 여러 가지 프로그램, 웹 기반의 소프트웨어를 만들기 위한 어, 이제 웹 개발을 위한 기술들의 집합체가 바로 Spring Boot입니다. 그래서 어, 자바 기반으로 웹 개발할 때 number one을 뽑자, 뽑자. 그러면 스프링과 Spring Boot. 어, 일반적으로 이제 스프링이라고 따로 있는데, 이제 그 원래 이제 원래가 Spring Boot가 스프링에서 이제 일부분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스프링이 이제 워낙 큰 프레임워크다 보니까 그 중에서 빠르게 웹 개발 관련된 것만 모아놓은 게 Spring Boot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현재 시점에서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시점에서 어, 자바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고요. 그 이제 자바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웹 개발을 한다. 웹사이트를 제작한다. 웹 기반의, 웹 기반의 프로그래밍 소프트웨어를 작성한다. 웹사이트, 웹 응용 프로그램 작성한다. 그러면 Spring Boot가 넘버원 기술이라는 거죠. 어, 웹 개발 관련된 기술의 집합체들을 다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핵심적인 거고요. 어, 즉 이제 Spring Boot, 이제 한글로 이제 Spring Boot는 자바 개발 환경인 Java Virtual Machine 위에서 돌아가는 웹 프레임워크입니다. 라고 이렇게 제가 두 번째, 첫 번째 줄 한 줄 정의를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어, 세부적인 내용을 한번 정의를 한번 해봤습니다. 기타 여러분들이 Spring Boot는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제 강의라든가 어 이제 사이트에 있는 여러 가지 강의들, 이제 Spring Boot 관련된 강의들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뭐 책이라든가 강의에서 제공해주는 Spring Boot는 어쨌든 자바를 사용해서 웹사이트를 제작하는 기술이다. 이렇게 한 줄로 정의를 해놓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그 현재 보고 계시는 과정이 Spring Boot 개발 환경 구축 강의 소개 강의고요. 그 다음에 핵심적인 건 요 두 번째, 다음번 강의가 한 시간짜리 Spring Boot 개발 환경 구축 A to Z, 이것만 알면 이제 뒤에 거는 어떻게 보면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예. 이거 하나가 현재 강의의 핵심적인 겁니다. 그러고 나서 어 이제 개발 환경 구축가 나와서 Hello World를 한번 찍어보고 하는 내용들을 이어서 진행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강의가 이번 강의는 굉장히 짧은 강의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그래서 Spring Boot를 개발하는 이제 환경인데 어 중간에 보면 뭐 Visual Studio를 사용해서 개발한다는 거죠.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해서 개발하고요. Maven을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Visual Studio Code의 확장 도구를 사용해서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 생성하고 실행하는 것까지, Hello World 프로젝트를 실행하는 것까지 어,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데모로 이제 Azure DevOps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 제가 또 다른 강좌를 어, Spring Boot와 Azure DevOps를 사용해서 말 그대로 DevOps 기반으로 코드를 딱 이제 작성하고 업로드하는 순간에 바로 어, 이제 build해서 자동으로 원하는 이제 웹사이트가 업데이트되게 해주는 이제 DevOps 과정은 또 다른 이제 강좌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현재 강좌는 어쨌든 스프링 개발 환경 구축 A to Z가 현재 강좌의 핵심적인 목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연관 강좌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현재 보고 계시는 강좌가 Spring Boot 개발 환경 구축 with Visual Studio Code, 즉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한 Spring Boot 개발 환경 구축이 현재 강좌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하고 연관된 강좌 중에 하나가 Spring Boot 개발 환경 구축인데 어 이제 Azure DevOps에다 올려서 서비스 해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컴퓨터에서만 실행해 보는 게 아니라 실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는 이제 도메인에서 딱 실행시켜 보는 거. 내가 어 노트북 또는 데스크탑에서 만든 소스를 로컬에서 한번 실행시켜 보고 이거를 그대로 어 이제 뭐 build pipeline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build 또는 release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클라우드 서비스에 바로 올려서 이걸 다 자동화하는 거죠. 소스를 push하는 순간에 자동으로 build해서 자동으로 원하는 제가 지정한 특정 웹사이트에 가서 바로 실행되게, 업데이트되게 이런 식으로 해주는 DevOps 관점으로 Spring Boot 개발 환경 구축이 진행되는 거고요. 이 두 개는 거의 닮아 있습니다. 특히 개발 환경 구축 관련된 부분은 제가 중복해서 강의를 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이트에서 검색해 보시면 뭐 Spring Boot 기초 입문 fundamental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분들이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뭐 Eclipse라든가 IntelliJ라든가 이제 스트, Spring Tool Suite를 사용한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Spring Boot를 어 이제 여러분들 입문하는 과정이 어 따로 준비가 되어 있, 되어 있, 있고요. 그 다음에 Spring Boot 게시판 이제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그 create, read, update, delete 같은 어 과정을 진행을 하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러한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한번 해보시면 Spring Boot를 사용해서 게시판 정도까지 구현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Spring Boot를 가지고 여러분들만의 미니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을 해, 시켜 보시면 어, Spring Boot 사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Spring Boot 개발자로 여러분들이 어, 이제 확장해 여러분들의 능력을 확장해 나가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해서 어, Spring Boot 개발 환경 구축, 뭐를 사용한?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사용한 Spring Boot 개발 환경 구축에 대한 소개를 어, 간단하게 마쳐보고요. 어, 바로 이어서 Spring Boot 개발 환경 구축 A서부터 Z까지 해놓고 Hello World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자바 프로그래밍 언어도 어, 자바 Hello World 찍어본 것처럼 웹 기반으로 어, 웹 브라우저에 여러분들 컴퓨터에다가 소스 작성해 놓은 게 웹 브라우저에서 Hello World 딱 찍어내는 어, 이제 서버 측 기반, backend 기반인 Spring Boot 개발 환경 구축을 지금부터 진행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